할렐루야, 아멘, 샬롬. 우리가 이제 모두 하나 되는 길은 이거밖에 없어요. 주님, 주님, 주님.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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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만세. 맨날 만세, 만세, 만만세, 만세, 만세, 만만세. 한 1000만 명이 만세, 만세, 만만세 동일하게 똑같이 그러죠. 충성! 손발이 착착착착. 우리나라만 이렇게 흩어지고 망가지고 <laughs> 다는 아니지만은 그래요. 이게 하나가 단결이 안 되면 골치 아픈 거야. 어떻게 될지 몰라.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. 4분의 4박자인데 우리가 그러는 거는 CCM이라 그래요. 반백년은 우리가 뭐 듣고 살아야 세뇌당해도 <laughs> 세뇌당해. 그렇지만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. 진리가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 Free kingdom 된 거 아니에요 지금. Free kingdom이요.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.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. 채워주소서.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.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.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. 세워주소서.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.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주소서. 주님을 원합니다.
더 원합니다. 나의 맘 만져주소서. 아멘. 할렐루야. 샬롬 대소만 할렐루야 가까이. 감사합니다. <laughs> 찬양을 하면 행복해져요. 기쁨이 충만해져요. 감사가 와요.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고, 고민 덩어리들, 골치 아픈 세상에 얼마나 골치 아프고 골치 덩어리 많아요. 근데 정리정돈이 딱 돼버려. 힐링이 되는 거죠. 한마디로. 최고의 힐링이에요. 찬양. 물론 불교에 또 굉장히 그 센 법도들, 뭐 법경이나 뭐 이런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. 또 태을주 우리 조상 상제님 가르치는 그런 기도문들도 도움이 되고, 근데 하지만 우리는 10대에서부터 이게 집중, 여기 갔다 오긴 다 만나긴 다 만나요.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게 참 진리, 참 하나님, 참 하나님 아버지, 우리 영혼의 아버지, 말씀 다 근데 어쩌면 똑같아. 샘샘이야. 그 소리가 그 소리고 이 소리가 이 소리고 저 소리가 저 소리고 한 통이지만은 최고 참신은 정말 말씀대로 말씀에 기록되지만 하나님 우리 아버지, 우리 영혼의 아버지 하나님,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나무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. 우리가 늘 항상 내가 하는 게 아니야. 근데 보면은 말씀에도 보면 말씀이 이게 엄청 멋이 복잡하고 방대하고 멋이 딱 요점을 포커스 딱 정리정돈 딱 해서 요점을.